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날마다 도와주시고 때를 따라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을 때가 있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 내가 순종하고 헌신해야 될 일, 그와 같은 사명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할 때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럴 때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하는 것이죠. 그와 같이 할 때 그는 맡겨주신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되어지고 어, 친, 큰 칭찬과 상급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와 같은 사실에 대해서 본문의 큐티의 말씀이 잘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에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에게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게 인도하여 내리이까라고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셔서 모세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해라, 출애굽시키라 라고 하는 이와 같은 사명을 주고 있는데, 모세가 대답하기를 내가 누구이기에 이와 같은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답변한다고 하는 것이에요. 분명 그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는데 왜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라고 하면서 물어보느냐 이것입니다. 나에게 맡기신 사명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인데 그것에 대해서 즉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어떻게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반문하면서 물어볼 수가 있느냐라고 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사명을 주실 때는 즉시 순종해야 되는 그것이 마땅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부족하면은 그렇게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하면서 반문하고 그 사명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은 자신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도우시는 그 힘을 힘입어서 감당해야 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그 심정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은 어떠하신 하나님이십니까? 내게 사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사명을 감당할 힘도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부족하면 어떻습니까? 주실 힘에 대해서 기대하고 그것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 자신의 부족함만 기억하는 가운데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하면서 사명을 거부하는 일을 하는 것이죠. 어떻게 거부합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믿음의 삶을 갖지 아니할 때 그는 결국 하나님께 책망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께 칭찬 듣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것 같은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내게 사명을 주신 것들이 있습니다. 신앙의 생활들, 거룩한 삶들, 순종의 삶들, 여러 가지 맡긴 사명이 있을 때 어떻게 하면 칭찬 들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것인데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 하려면 못하죠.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하려고 하는 것이죠. 내가 생각하기에 안 되어도 하나님 도와주실 것을 믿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오로지 그 사명에 순종함으로 감당해 나가는 이것이 바로 믿음인데, 이와 같은 삶을 살게 되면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큰 칭찬과 상급을 얻는 복된 결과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도 나에게 어떤 사명이 주어졌습니까? 내 개인의 삶 가운데 또 가정생활, 또 직장, 사업장, 학교, 여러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내게 어떠한 사명이 주어지고 있습니까? 그 사명이 무엇이든지 간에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도우시는 그 힘을 힘입을 때 넉넉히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면서 순종하며 나아감을 통해서 넉넉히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복된 날, 형통한 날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